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대디오입니다. 그동안 숙제가 좀 많았어 가지고 <laughs> 제가 정작 좀 찍고 싶은 그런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요. 오늘은 이제 조금 시간을 내서 이 아나모픽 렌즈와 관련된 것들인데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마트폰용 아나모픽 렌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어, 미러리스용 아나모픽 렌즈하고 조금 어떤 차이가 있나 뭐 그런 게 조금 궁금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때마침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신 미들에이즈맨님께서 이렇게 시루이 네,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이렇게 좀 빌려주셨어요. 어, 감사하게 이 렌즈를 조금 제가 빌려가지고 이렇게 contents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위쪽에는 이제 아이폰하고 모멘트 아나모픽 렌즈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. 이 아래쪽에는 제가 잘 쓰고 있는 에프엑스 쓰리의 이 시루이 오십 밀리미터 아나모픽 렌즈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금액적으로 치면 위쪽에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, 아래쪽도 케이지 같은 거 빼고 어, 장비만 뭐 가격을 치면은 이 두 개 합치면 한 칠백만 원, 그래서 이백이십 대 칠백만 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아이폰에 장착된 모멘트 아나모픽 렌즈는 저번에 제가 따로 리뷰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있는 게 이제 시루이 오십 밀리미터 티 이 점 구 아나모픽 렌즈인데, 무게는 제가 보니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, 이 앞에 구경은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 장착이 가능하고, 이렇게 아나모픽 렌즈이기 때문에 사각형의 어떤 렌즈 모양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기존의 이제 원형 렌즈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시루이 아나모픽 같은 경우는 시네 렌즈처럼 이렇게 어, 포커스 링이나 조리개 링에 이렇게 그 톱니바퀴로 바로 되어 있어 가지고 바로 팔로우 포커스 같은 거 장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 렌즈를 사용해보고 조금 특이점은 이 포커스 부분이 구간이 상당히 짧아요. 칠 아티산, 칠 아티산 시네 렌즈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이, 포커스 구간이 상당히 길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돌릴 때는 이 포커스를 한참 이렇게 돌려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, 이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 포커스 구간이 짧아서 꼭 그 팔로우 포커스를 안 쓰시더라도 손으로 이렇게 좀 빠르게 포커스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조금 장점이 될 것 같은데, 또 단점이라면 포커스 링이 너무 짧다 보니까 조금 부드러운 포커싱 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. 근데 요즘 그 나노 투 같은 팔로우 포커스 같은 게 그런 게 다 조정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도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티 이 점 구부터 어, 에프 십육까지 있는데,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T 값은 F 값보다 살짝 더 밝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렌즈가 티 이 점 구이기 때문에 실제로 T 값으로 변환하면 제가 정확하게 변환을 못하지만 뭐 한 이 점 오, 뭐 이 점 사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우선 이 두 제품으로 촬영한 영상을 잠깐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.
네, 두 렌즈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아이폰용 렌즈, 모멘트 렌즈 같은 경우는 압축비가 일 점 삼삼 배예요. 어, 밑에 있는 시루이 아나모픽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배입니다. 그래서 시루이 아나모픽 렌즈가 위아래가 더 압축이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서 위아래가 블랙 바가 조금 더 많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촬영된 영상들 보시면 아이폰으로 촬영한 영상이 조금 더 통통한 느낌이 좀 들죠. 그리고 아이폰으로 촬영한 영상은 제가 이 화각을 두 개를 좀 맞추기 위해서 이제 시루이 렌즈는 오십 밀리미터 화각이기 때문에 그 아이폰 이십사 밀리미터로 촬영하면 좀 화각 차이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아서 제가 아이폰은 사십팔 밀리미터로 조금 맞춰서 촬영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으로 촬영한 영상 퀄리티가 디테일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듯한 좀 느낌이 들었습니다.
It's making me feel like I'm falling. Yeah, I'm falling in love. Mm, falling in love. You set my wheels in motion.
그리고 또 하나 제가 조금 촬영하면서 좀 미흡했던 게 이 앞에 있는 렌즈가 이렇게 살짝 돌아간 상태로 촬영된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요거 차 사용하실 때도 렌즈를 정말 정확하게 이렇게 잘 수평이 되게끔 잘 맞춰놓고 촬영을 하셔야지, 안 그러면 약간 왜곡돼서 촬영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
Games, baby, you won't change. I only want you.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.
근데 확실히 오후에 들어가면, 저조도로 들어가면은 아이폰은 아무래도 센서나 이런 문제 때문에 확실히 디테일이 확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아이폰만 써가지고 이렇게 야간을 촬영했을 때는 조금 못 느꼈었는데 막상 정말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아, 역시 어쩔 수 없구나.
어, 스마트폰은 아직은 좀 어쩔 수 없구나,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아나모픽 렌즈들의 가장 큰 특징의 하나는 플레어 현상이죠. 플레어 현상. 어, 이 둘 다 blue flare가 생기는 렌즈들인데요. 제가 좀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이렇게 집에서 후레쉬를 비춰갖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, 어, 오히려 모멘트 렌즈가 조금 더 선명하게 되고 시루이 렌즈는 어, 약간 좀 부드러운 flare가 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플레어 현상은 약간 느낌은 두 개는 다르다. 네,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You before the sun goes down.
네, 오늘은 이렇게 짧게 제가 궁금했던 것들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좀 종종 이런 contents들을 좀 많이 만들려고 하는데요. 하여튼 짬 나는 대로 궁금하실 수도 있는 것들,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재밌는 내용으로 또 영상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안녕.
Yeah, I'm falling in love.